오래전부터 로그라이크라는 장르는 인디게임에서 특히 많이 사용되고 사랑받고 있는 장르입니다. 그에 따라 로그라이크 요소를 가진 다양한 게임들이 계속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모바일 인디게임 인간 혹은 뱀파이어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인간 혹은 뱀파이어는 언데드 슬레이어와 로그라이프 제작사로 알려진 하이디어에서 개발한 로그라이크 에스알피지 게임입니다. 인디게임답게 굉장히 심플한 그래픽을 보이지만 캐릭터 일러스트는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습니다. 먼저 게임에는 인간과 뱀파이어가 존재합니다. 인간은 레벨업을 통해서 성장하지만 부활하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뱀파이어는 레벨업을 해도 성장하지 않지만 빠른 시간 안에 부활이 가능하다는 변형된 로그라이크적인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임의 진행은 주인공 캐릭터를 포함하거나 혹은 포함하지 않거나 최대 네 명의 파티를 구성해서 던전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배경의 던전이 존재하며 로그라이크적인 요소로 입장할 때마다 랜덤하게 생성됩니다. 던전 안에는 장비와 재화를 얻을 수 있는 오브젝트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고 능력치를 회복시켜주는 제단도 존재합니다. 플레이어는 몬스터를 상대하고 장비와 재화를 획득하여 자신의 파티를 성장시키는 것이 주된 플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투는 턴제 에스알피지 방식으로 적과 마주하면 타일칸이 나오고 한 번씩 행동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동, 공격, 회복 타일이 존재하며 캐릭터에 따라 특수한 능력을 발휘하는 타일도 있습니다. 이것은 캐릭터 패시브에 따라 다르며 이에 따라 좀 더 전략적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전투가 가볍다는 느낌이 강했어요. 처음에는 신선하고 재미있지만 반복적으로 플레이하기엔 좀 지루한 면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수집형 게임이기 때문에 다양한 캐릭터들이 존재하며 스킬 효과도 생각보다 화려합니다. 그래서 여러 캐릭터들을 수집하고 성장시켜 던전을 클리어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영혼 탐색을 통해서 랜덤하게 등장하는 캐릭터를 수집할 수 있으며 인게임 재화로도 충분히 수집이 가능합니다. 반복적인 던전 플레이로 장비부터 재화까지 모두 수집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노가다성 게임을 좋아한다면 충분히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인간 혹은 뱀파이어는 전통 로그라이크라기보다는 요즘 시대에 맞추어 대중화된 장르의 게임입니다. 결국 오성 캐릭터를 최대 레벨까지 성장시켜 좋은 장비를 맞추고 던전 및 결투장을 즐기는 일반적인 모바일 게임의 형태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캐릭터를 뽑기 위한 재화 그리고 장비 파밍을 하기 위해 무수히 반복적인 던전 플레이를 요구하죠. 하지만 이 과정이 매우 지루하게 느껴지고 디아블로 쓰리를 할 때처럼 잠이 오더라고요. 로그라이크의 특징을 어느 정도 게임에 녹아들게 했지만 아쉬움이 좀 느껴졌습니다.
사실 이 게임은 아직 미완성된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토리 모드나 골드 던전 등 막혀있는 컨텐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나올 컨텐츠들이 게임에 대한 평가를 좀 더 가를 것 같습니다. 첫 등장은 신선함과 재미를 줬던 만큼 컨텐츠 추가와 개선을 통해서 좀 더 좋은 게임으로 거듭나길 바라겠습니다.